4번 각 세타가 나타내는 동경과 원점을 중심으로 하고 반지름의 길이가 6인 원이 만나는 점의 좌표가 a, b일 때 다음 사인 곱하기 탄젠트 세타가 6분의 파이, 6분의 5이고 a 더하기 b제곱의 값을 구하시오. 사인과 탄젠트의 곱이 양수라는 얘기는 사실 세타가 몇 사후면각인가요? 1사후면 혹은 4사후면이겠죠? 만약에 2사후면이라면은 여기가 모두 양수, 2사후면은 사인만, 3사후면은 탄젠트만, 4사후면은 코사인만 양수니까 여기서는 탄젠트가 음수죠. 2사후면에서는. 그러니까 사인과 탄젠트를 곱하면 음수. 여기서도 탄젠트는 양수지만 사인은 음수니까 곱하면 음수. 4사후면은 코사인만 양수니까 사인과 탄젠트 모두 음수여서 곱하면 양수가 되겠죠. 1사후면은 사인과 탄젠트 모두 양수니까 곱하면 양수. 해서 동경이 나타내는 그 동경은 각 세타를 나타내는 동경은 1사후면 혹은 4사후면각입니다. 사인 값은 반지름 분의 y좌표였죠. 6분의 b. 탄젠트는 x좌표분의 y좌표였습니다. 따라서 b제곱은 5a가 나오고 이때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원 위의 점이므로 6, 6에 36이 성립합니다. b제곱 대신에 5a를 대입해보면 a제곱 더하기 5a 마이너스 36은 0. 플러스 9와 마이너스 4로 인수분해가 되니까 a는 마이너스 9 또는 4인데 a는 반지름 6보다 작아야 되죠. 따라서 a는 4. 그러면 b제곱은 이곳에 대입하면 20 더해주면 답은 24입니다. 5번 세타는 2, 4후면각이네요. 아, 3, 4후면각이군요. 3, 4후면각이고 주어진 식을 통분해서 써보면 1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1 플러스 코사인 세타 분의, 자, 이렇게 이렇게 곱하면은 탄젠트 세타에다가 코사인 세타 곱하면 탄젠트 세타는 코사인 분의 사인이니까 사인 세타가 되겠죠. 플러스 사인 세타 마이너스에 이렇게 이렇게 곱하면 이제 탄젠트 세타 그 다음에 플러스 사인 세타가 되나요?
네. 그러면 소거하고 소거하고 분모는 1- 코사인 제곱 세타, 분자는 2 사인 세타. 1- 코사인 제곱은 사인 제곱이니까 사인 제곱 약분하면 사인 세타 분의 2, 이 값이 마이너스 8, 즉 사인 세타는 마이너스 4분의 1입니다. 이때 주어진 식의 값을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곱 제곱하면은 4 사인 제곱, 여기서는 사인 제곱 하면 5 사인 제곱, 그 다음에 코사인 제곱 4 코사인 제곱 하면 5 코사인 제곱 세타가 되겠고, 여기 곱하면 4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여기서도 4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니까 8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가 됩니다. 이 부분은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 1이니까 5가 나올 것이고, 사인 세타는 마이너스 4분의 1. 이때 코사인 세타의 값을 계산해 주면 되죠. 그러면 지금 3, 4, 5면 각이니까 이런 거죠. 여기가 4고 여기가 1인 셈이죠. 그래야 4분의 1, 마이너스 4분의 1 나옵니다. 그러면 여기는 루트 15가 되고 코사인 세타는 4분의 루트 15. 이때 3, 4, 5면 각이니까 코사인가 음수죠. 계산해보면 5 더하기 8 곱하기 16분의 루트 15, 5 더하기 2분의 루트 15. 답은 4번입니다. 6번. 양수 세타가 다음 조건을 만족한다. 가조건에서는 잠시만요. 가조건에서는 사인 코사인, 사인 탄젠트가 음수. 즉 다시 말하면 사인과 탄젠트가 부호가 서로 다르다는 얘기죠. 부호가 서로 다르다는 얘기는 사인과 탄젠트의 부호가 같은 경우는 1, 4, 5면이죠. 부호가 같으니까 여긴 아니고, 4, 4, 5면 같은 경우는 코사인만 양수죠. 즉 사인과 탄젠트는 둘 다 음수여서 부호가 같습니다. 따라서 4, 4, 5면도 아닙니다. 두 번째, 코사인 곱하기 탄젠트가 양수다. 코사인과 탄젠트의 부호가 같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3, 4분면의 경우는 탄젠트가 양수죠. 탄젠트가 양수이고 코사인은 음수니까 탄젠트와 코사인의 부호가 달라집니다. 따라서 3, 4분면도 아니고 가조건에 의해서 만족시키는 4분면은 2, 4분면입니다. 세타는 2, 4분면 각이고 이때 각 세타를 나타내는 동경과 3세타를 나타내는 동경이 서로 y축에 대하여 대칭이다. 그러면 나조건에 의해서 세타가 이상우연각이라고 그랬고 얘가 세타, 3세타는 적어도 한 바퀴는 돌겠네요. 얘가 세타고 3세타는 이렇게 돌아서 이런 식으로, 이때 y축에 대하여 대칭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면 세타와 3세타의 관계를 살펴보면 3세타에서의 요만큼을 여기다가 덧붙여주면 이렇게 쓸 수 있을까요? 세타와 3세타는 이만큼 여기 동경 파이와 일치하겠네요. 2n 파이 더하기 파이 꼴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나요? 다시 한번 생각해 볼까요? 3세타를 먼저 그리겠습니다. 3세타는 이만큼, 거기에 세타만큼을 더할 건데 세타를 아까 이렇게 봤지만 대칭이므로 이 부분을 일로 옮겨주면 결국 이만큼이 되겠죠. 자, 다시 세타는 이만큼이었는데 이 부분은 여기랑 그 크기가 같으니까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따라서 3세타에다가 세타만큼을 더해주면 동경이 이쪽을 향하겠습니다. 3세타가 한 바퀴를 돌 수도 있지만 두 바퀴를 돌 수도 있는 거죠. 따라서 2n파이 더하기 파이로 쓸 수 있습니다. 이때 세타의 최소값을 알파라고 그랬으니까 여기 4세타는 2n파이 더하기 파이에서 최소값은 알파라고 그랬으니까 이때 n이 1일 때겠죠. n이 1일 때 4세타는 n이 1일 때니까 3파이. 따라서 세타가 4분의 3파이인데 지금 최소값 n이 1일 때를 구했으니까 알파가 4분의 3파이입니다. 그러면 다음의 값을 구하라고 그랬네요. 4분의 3파이일 때 탄젠트 값, 코사인, 사인 값을 다 계산하면 되겠죠. 계산해보면 4분의 3파이일 때 사인 4분의 3파이는 이거 2분의 루트 2죠. 코사인 4분의 3파이는 네, 4분의 3파이일 때는 마이너스 2분의 루트 2죠. 탄젠트 4분의 3파이일 때는 이 값 마이너스 1인가요? 따라서 구하고자 하는 값은 마이너스 1분의 2분의 루트 2, 마이너스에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2분의 루트 2. 따라서 마이너스 1분의 루트 2, 즉 답은 마이너스 루트 2입니다.